담부자다에 왔습니다. 담부자다. 멀리 왔는데도 고깃집이 있네요. 열네 정거장을 왔는데 여기서 덕이집은 다시 일곱 정거장을 더 가야 돼서 스물한 정거장 가면 됩니다. 우리는 그 전에 여, 여기 오래된 탄압받았던 불교 사찰이 있다 그래서 그거 보고 그거보다 더 멋지다는 저 위쪽 전망대까지 올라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일본 애가 알려줬는데 여기 그 일본 애들이 탄압받았다 그랬나? 아니면 일본 애들이 탄압을 했었나? 뭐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왼쪽인지 오른쪽인지 찍어 보겠습니다. 일단 똑바로 가는 길을 택했습니다. 여기를 둘러보고 저 위로 가는데 사람들이 올라가고 있네요. 관리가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여기 치앙마이 같아.
왜?
치앙마이 그 올드타운 들어갈 때 그런 느낌.
그래? 치앙마이랑 불교는 다르지. 여기는 티베트 불교지. 그래도 국교가 불교인데, 아, 저기 하나는 관리가 잘 돼 있네. 나머지는 관리가 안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나라에 힘이 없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그때 까오슝에서도 느꼈던 건데, 이런 거 보면 참 익살스럽게 탑에다가 얼굴을 그리고 <laughs> 눈을 그리고, 여기는 탑 문양에 거의 외계인 같은 걸 그리고, 저쪽에 게르도 있네. 희한해. 근데 절 근처 오면 이 비둘기 진짜 많잖아. 어디에 뭐 해?
그 제사상에 차려놨던 음식 같은 게 있어서 있을 것 같은데.
어떤 거? 아, 아, 저기, 저기는 아마 여기 라마 불교승들 있는 곳인 것 같아.
음.
스님들 있는 곳인 것 같아. 그럼 올라가서 전망부터, 어, 어, 전망부터 보고 올라가자.
좀 내가
여기도 그래도 수바토르 시래.
저 게르 저렇게 게르 많다.
아, 그래.
저쪽으로 가는 데는 또
저기 수바토르시 육십 주년 기념이라 써놨네.
이렇게 킵 커플.
뭔데? 어, 그래도 이 정도면 관리가 참 잘 된 거야. 어제, 어젠가? 그저께 우리 올라갔을 때는 거의 다 부서졌잖아, 바닥이. 이쯤 올라왔으니까 삼분의 일도 안 왔지만 뒤를 한번 보겠습니다. 아, 아직은 더 올라가야겠네. 이제 반쯤 올라왔나?
아니야, 반 못 올라왔어.
아,
자이승은 남쪽, 여기는 북쪽.
아, 그지.
보이는 게 틀려.
부-, 북한산이네, 북한산.
어.
우리 자이승 보고 계속 남산 그랬는데 북한산이구나. 그래. 여기 그렇네. 여기는 아파트가 없고 잘 사는 집이 없네. 그래서 살기 좋은 동네지.
어디까지 갔어? 같이 내려왔는데, 같이 왔는데 올라간 사람들 하나도 안 보여. 어디로 생각, 샜을 데가 없는데. 끝인 줄 알았는데 위에 또 있어서 정자에서 콜라 한잔하고. 정자 한국 느낌 나나? 아, 조금 다르다 이것도. 역시 어딜 가나 초코파이가 효자야, 효자. 뭔 소리지? 그래도 사람들은 저렇게 마당 있는 집 살아야 돼. 산 보면서. 구름이 참 이뻐.
저 구름 밑에 해진, 아, 그늘진 거 봐.
산에 왔는데, 꼭대기 왔는데 데이터가 빵빵할 것 같습니다. 아, 잘 심어놨다. 아, 저기 넘어가면 덕이집 보일 것 같아. 어, 저기 버스로 일곱 정거장이니까 저기만 저, 어, 버스 도니까 저 산만 넘으면 한 시간 그냥 걸어가 볼까?
버스는 돌잖아. 이렇게 넘어가면 될 것 같아. 그냥 가볼까?
아니, <laughs> 안 가. 어, 거기까지만 가. 멀어. 어, 길은 있지만 우리 가라고 만들어 놓은 거 아닌 것 같은데. 그래, 가자.
저기 길이 잘 돼 있는 것 같아. 저 끝까지 가보자.
그래. 긴급회의 끝에 저기 꼭대기 올라가기로 했습니다. 영상에는 십 초지만 올라가는 데는 십 분 걸릴 것 같은데. 어,
자기야, 이거 양 껍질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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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그, 뭐, 번제, 소제, 뭐, 화목제 하는 그거?
양이야, 양.
야, 조, 좋은 거 봤는데. 많이 왔다.
자기야, 이거는 산도 아니야. 바위산, 막, 바보, 바위, 이런 것들 비하면은 이건 산이 아니라 그냥 길이야, 길.
소도 올라오는데 뭐 사람이 못 올라가겠어. 저, 아, 저, 저쪽 끝에, 어, 어, 꼭, 꼭 저기까지 가야 되는 거 아니지? 어, 멀어. 어, 그래, 올라오니까 좋다. 구름도 가려주네.
어, 메뚜기가 뛰어서 내한테 왔다 봤어.
에휴, 메뚜기처럼 날아가면 금방 가겠지.
어, 맞아.
발견했어.
뭔데?
이거 혹시 그거 아니야? 일본 놈들이 우리 민족 전기를 말살하기 위해서 태백산에 박은 것처럼. 못, 못 같아. 발로 차도 안 돼.
돌씨, 잘못하면 자기야.
어. 어. 그건가 호랑이 나와?
이거 뭐야? 지뢰, 지뢰, 지뢰.
어, 그 뭐지? 어.
지뢰 아니야, 지뢰.
아, 지뢰? 아까 유심히 안 봤는데 여기도 있어.
어. 여기도 대빵 큰 걸 박아놓긴 했네. 어워 때문에 못 봤는데 뭐라고 적어놓은 것 같기도 해. 뭐지? 어, 마크. 이천이십삼 년에 조상님과 부모님의 은혜에 감사하기 위해 이 탑을 세웁니다. 까마귀가 왔네. 아하, 뭐 먹을 게 있나? 어, 뭘 바쳤구나. 아하, 비둘기인가? 갑시다. 오전 산책을 마치겠습니다. 바로 미친 줄 알았지? <laughs> 우리 쉬던 데가 저 중간밖에 안 돼.
자기, 자기 찍어줄게.
어? 어, 고마워. 담바자르 불교사원은 위에서 보는 전경부로 마무리하고 얼서 친구 집에 가겠습니다. 또 저희 스님 거처인 것 같은데 악마인지 저희 천사인지 익살스럽게 표현해놨네.
이거 일본의 애니메이션에 나오던 그거 오토바이 있는 애기 서 있잖아.
어. 아, 저거? 어, 어. 이동합니다. 지붕 위에 풀이 났어. 저런 거 참 신기하다.
아까 위에서 어 아니 지붕 위에 이러니까
어, 보였어? 야, 그래? 저 탑 볼수록 웃기고 <laughs> 저 탑은 볼수록 웃기고 저기 스님 거처는 괴상하고.
사람 쓰면 안 돼.
그렇겠지.
무너진 성벽같이.
그래. 찾아봤는데 들어가는 문이 이쪽인 것 같아. 이쪽 게, 어, 게르 같다고 좀 이상하다 그랬던 거 있잖아.
어, 저쪽에. 응.
저쪽인 것 같아. 길이 좋다. 흙길 밟으니까 좋다.